야, 천마 표현, 표현하기 컨텐츠 갈래? 일단 한 명씩 들어오세요. 저를 표현하시면 됩니다. 뭐 투탑을 끼던 사오정을 끼든 일단 설명을 해주, 하셔야 돼요. 아, 설명해주세요. 저는 머리가 없어요. 일단 합격. 자, 두 번째 가마선님. 자, 아무것도 안 들고 오셨죠? <clears throat> 갑자기 투탑을 급히 끼기 시작했어요. 뭐지? 다음 분 타자. 자, 일단은 연빛 투탑이에요. 천마는 머리가 없기 때문에 탈모 컨셉. <laughs> 니발로 나갈래? 네, 내가 강퇴해줄까? 자, 한번 기다려보세요. 좀 키워드려야겠다, 화면을. 이게 좀 커트를 해가지고. 나 이렇게밖에 하면 몰라. 자, 보세요. 일단 천마님은 봐봐요. <laughs> 아니, 보고 있다니까? 극혐이죠. 어, 어, 예. 그건 바로 천마님의 얼굴이고요. 예, 그건 바로 내 얼굴이고요. 네, 네. 몸을 봐요. S라인이죠. 어, 어디요, 어디요? 어우, 어우, 잭킷, 어우. 이게 바로 천마님의 몸이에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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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, <laughs> 천마 여친이요. 천마 여친이요. 천마 여친이요. 어, 인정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너는, 너는 뭐, 아, 잠깐만, 이 부분이 왜 나와? <laughs> 자, 일단, 탈모구유, 똥까발을 씻고 얼굴이 <laughs> 극혐이라 가면을 <laughs> 썼어요. <laughs> 그리고 옆에는 탈모 네모 네모 보이죠? 그리고 마지막 게이이기 때문에 옷을, 아, 그래서 이 게이 옷을 입었구나. 미안한데 그건 너야, 이 미친 새끼야. 일단 천마님이 길 가다가 새가 똥을 쌌는데 배 가리에 <laughs> 똥이 묻어서 이렇게 <laughs> 말했습니다. <laughs> 이런 대가리. 천마님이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그냥 칼을 던졌는데 탈로 미친 모브사이코야, 모브사이코? 저는 지금 천마님의 미래입니다. 하, 이래야지 지금 새끼들아. 이게 바로 정답이야, 이 새끼들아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빵.
<laughs> 미쳤나? 미쳤나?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일단은 생긴 것보다가 내가 천마 여친인데 너 누구야? <laughs>